아이유, 표절 의혹 벗었다. 무고죄 여부 수사해달라. 가수 아이유를 둘러싼 표절 의혹에 대해 수사기관이 근거가 없다며 각하 결정을 내렸다. 입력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십구 시 오십이 분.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가수 아이유가 표절 의혹에서 벗어났다. 한 시민이 아이유가 저작권법을 침해했다면서 고발장을 제출한 가운데 수사기관이 각하 결정을 내렸다. 사일 아이유의 법률 대리를 맡은 법무법인 신원은 수사기관에서 지난달 이십사일 해당 고발 사실이 범죄를 구성하지 않음을 이유로 각하 결정을 내렸다라고 밝혔다. 이어 아이유는 고발 대상이 된 여섯 개의 곡 중 단 한 곡에만 작곡에 참여했으며 해당 곡의 경우에도 고발인이 저작권 침해를 문제 삼았던 부분은 아이유가 참여한 파트가 아니었다라며 본 법무법인은 이러한 사실에 대한 증빙자료와 변호인 의견서를 수사기관에 제출했고 결과적으로 각하 결정이 내려졌다라고 설명했다. 아이유 측은 이번 고발 행위를 두고 최소한의 법률적 요건과 근거도 갖추지 못한 악의적인 고발 행태라고 주장했다. 아티스트의 명예를 실추하고 정신적 고통을 주기 위해 한 행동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신원은 수사기관은 고발인의 무고죄 성립 여부에 대해 적극적으로 인지수사를 진행해달라고 촉구했다. 아울러 아이유의 표절 의혹 및 각종 루머를 온라인상에 유포한 세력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도 예고했다. 신원은 수년 전부터 특정 무리가 아티스트를 조롱하고 인격적 모독을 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여러 이슈를 유포해온 것으로 확인됐다라며 이번 고발 행위 역시 일련의 사태들과 무관하지 않으며 이에 대해 수집한 자료를 수사기관에 전달했다라고 전했다. 앞서 지난 오월 한 누리꾼은 아이유가 부른 분홍신, 좋은 날, 삐삐, 가여워, 부, 부, 셀러브리티, 셀레브리티 등 여섯 곡에서 다른 가수의 음원을 표절한 정황을 발견했다면서 서울 강남경찰서에 저작권 위반 혐의로 고발한 바 있다. 표절 의혹이 불거지자 아이유 소속사 이담엔터테인먼트는 허위사실이라며 허위사실을 기반으로 한 무분별한 고발과 가해 등 범죄 행위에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반박했다. 아이유, 표절 의혹 벗었다. 무고죄 여부 수사해달라. 가수 아이유를 둘러싼 표절 의혹에 대해 수사기관이 근거가 없다며 각하 결정을 내렸다. 입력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십구 시 오십이 분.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가수 아이유가 표절 의혹에서 벗어났다. 한 시민이 아이유가 저작권법을 침해했다면서 고발장을 제출한 가운데 수사기관이 각하 결정을 내렸다.
사일 아이유의 법률 대리를 맡은 법무법인 신원은 수사기관에서 지난달 이십사일 해당 고발 사실이 범죄를 구성하지 않음을 이유로 각하 결정을 내렸다라고 밝혔다. 이어 아이유는 고발 대상이 된 여섯 개의 곡 중 단 한 곡에만 작곡에 참여했으며 해당 곡의 경우에도 고발인이 저작권 침해를 문제 삼았던 부분은 아이유가 참여한 파트가 아니었다라며 본 법무법인은 이러한 사실에 대한 증빙자료와 변호인 의견서를 수사기관에 제출했고 결과적으로 각하 결정이 내려졌다라고 설명했다. 아이유 측은 이번 고발 행위를 두고 최소한의 법률적 요건과 근거도 갖추지 못한 악의적인 고발 행태라고 주장했다. 아티스트의 명예를 실추하고 정신적 고통을 주기 위해 한 행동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신원은 수사기관은 고발인의 무고죄 성립 여부에 대해 적극적으로 인지수사를 진행해달라고 촉구했다. 아울러 아이유의 표절 의혹 및 각종 루머를 온라인상에 유포한 세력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도 예고했다. 신원은 수년 전부터 특정 무리가 아티스트를 조롱하고 인격적 모독을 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여러 이슈를 유포해온 것으로 확인됐다라며 이번 고발 행위 역시 일련의 사태들과 무관하지 않으며 이에 대해 수집한 자료를 수사기관에 전달했다라고 전했다. 앞서 지난 오월 한 누리꾼은 아이유가 부른 분홍신, 좋은 날, 삐삐, 가여워, 부, 부, 셀러브리티, 셀레브리티 등 여섯 곡에서 다른 가수의 음원을 표절한 정황을 발견했다면서 서울 강남경찰서에 저작권 위반 혐의로 고발한 바 있다. 표절 의혹이 불거지자 아이유 소속사 이담엔터테인먼트는 허위사실이라며 허위사실을 기반으로 한 무분별한 고발과 가해 등 범죄 행위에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반박했다.